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오늘은요, 캐러밴 스토리라는 게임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 게임 같은 경우는요, 엠엠오알피지 게임이면서 X.D.글로벌에서 출시한다고 하는데요. 일본판이라고 하죠. 일본에서는 먼저 이 년 전에 오픈이 된 게임인데 한글판으로 새롭게 사전 예약을 통해서 구글 플레이스토어라든지 앱스토어, 또 다른 웹사이트를 통해서 사전 예약을 할 수 있다고 해서 정보를 모아왔습니다. 캐러밴스토리 같은 경우는요, 여섯 가지 종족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다양한 종족 간의 여정과 여행이 담긴 그런 게임이라고 하는데요. 어떤 게임성과 어떤 내용을 가지고 있는지 영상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선 주요 캐릭터 보면요, 드워프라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캐릭 소개가 나와 있는데요. 루카남, 루루여 이렇게 두 캐릭이 있고요. 기계구조에 빠져 자신이 조립한 기동 코트를 입고 다닌다고 하는데 요런 캐릭터가 또 있고요. 여기 보면은 가라드의 초보 치유사라고 하는데 법사 계통의 그런 캐릭 같아요. 드워프 종족에서는 요렇게 네 명의 캐릭터가 존재를 하는 것 같습니다. 오크 편이 있는데요. 오크에서는 가무르남과 가무라 여가 있고요. 보그스, 그리고 메라. 오크의 종족도 역시 네 명의 캐릭터가 존재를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엘프 편이고요. 세실리오 남과 세실리아 여자가 있고요. 그 다음에 폴록스, 그 다음에 미리아. 자, 그리고 휴먼 편입니다. 휴먼에서는 아델과 아벨이라는 남자 여자 캐릭터가 존재를 하고요. 네, 폴크라는 종족이 있고요. 레나 같은 경우는 법사 같죠? 여기 보면은 마법적 재능을 가지고 있다고 하고 바람 마법의 통제에 능통하다고 한 거 보니까 뭐 남자 법사, 여자 법사, 여기는 남자 기사, 여자 기사 이런 식으로 해서 휴먼이라는 종족으로 나눠져 있네요. 이 부분은 휴먼 종족에 관련된 인게임 영상 같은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휴먼 종족이라고 그래가지고 무조건 칼 만든 종족이 있는 게 아니고요. 뭐 법사라든지 방패를 가진 기사라든지 여러가지 캐릭터들이 존재를 하는 것 같아요. 지금 보여지는 이 네 캐릭이 휴먼 종족에 대한 캐릭터들입니다. 파티 사냥도 가능할 정도로 괜찮은 캐릭성을 가진 것 같은데요. 그림체라든지 그래픽이라든지 인게임 영상을 보면은 약간의 호불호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해보고 있어요. 자, 엘프에 관련된 걸 한번 또 보도록 할게요. 엘프와 확실히 활이라든지 법사 종류가 많이 눈이 뜨는데 이게 인게임 영상이라고 하거든요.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그림체라든지 게임성이 조금 난해한 부분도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난해한 느낌이 들 만큼 세계관이 엄청나게 크다고 하는데요. 모바일 게임의 특색만큼 플레이할 때라든지 전투 기능이 뭐 자동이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플레이하는 데는 그렇게 어려움이 없다고 합니다. 자, 오크 종족을 한번 볼게요. 역시 강력한 그런 탱커적인 역할도 하고 엄청난 데미지를 줄 것처럼 그냥 우락부락하게 생긴 캐릭터인데, 또한 이 게임은요, 싱글 플레이뿐만 아니라 다른 유저와 같이 협력해서 싸울 수 있는 그런 시스템도 있고 뭐 대전 등 컨텐츠가 충분하게 준비되어져 있다고 합니다. 어이 뭐야? 어, 스킬 기술인가 보다.
야, 덩치에 맞게끔 뭔가 돌파하는 그런 기술도 있고, 화염 같은 기술도 있는 것 같고요. 법사 기술도 있고요. 야, 그냥 뚜까 패네, 도끼로. 좀 공속이 좀 느려서 답답한 그런 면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실제로 인게임을 플레이하면 어떤 느낌인지 한번 해보고 싶은 느낌은 드네요, 여러분들. 또한 종족에 따라서 달라지는 스토리하고 인물이라든지 배경에 관련된 내용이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좀 지루함을 많이 없애고 다양한 컨텐츠를 많이 집어넣었다고 합니다. 가장 귀염귀염한 드워프 종족입니다, 여러분들. 와, 뭐야. 어, 여기서 궁수도 등장하고요. 오, 뭐야, 총도 다루네. 귀엽다. 종족 안에 다양한 또 캐릭이 또 있으니까요. 거기서 또 하나씩 하나씩 해보는 재미도 있습니다. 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종족에 맞는 스토리가 또 다르게 진행된다고 하니까요. 그 점도 한번 볼만한 재미적인 요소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앞서서 말씀드린 대로 일본판이 먼저 나왔기 때문에 한국판이 이 년이나 뒤에 늦게 출시된다는 그런 단점, 즉 우리가 늦게 플레이해본다는 그런 단점들이 있긴 하지만요. 일본에서 많은 유저들과 소통하고 플레이하면서 버그라든지 많은 게임의 오류사항을 갈고 닦아놓은 상황에서 완성도적인 면에서는 저희가 조금 더 받아들일 때 부드럽고 좀 괜찮은 게임성을 받아들일 수 있는 상황이 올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 지금 사전 예약을 하고 있는 중인데요. 오픈이 되면은 좀 해보고 싶은 그런 게임 중에 하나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종족별 영상이라든지 인게임상의 영상을 보신 분들은 딱 아실 거예요. 아, 이거 나랑 잘 안 맞는 그래픽이다, 좀 재미없어 보이는 그런 느낌인데 요, 요런 느낌을 가지신 분도 계시지만, 야, 그래픽이 너무 이쁘고 게임보다도 약간 스토리 보는 재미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으실 거예요. 이 게임이 오픈이 되면요, 어떤 느낌의 게임인지 발빠르게 한번 더 진행해 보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요 좀 더 다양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 바이염.